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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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건 미리 알려줘, 임마. 형은, 어? 초등학교 때 개찐따 써가지고 눈 안, 안 마주치고 가는 거 나 제가 개잘했어요. 저 진짜 그거 개잘해요, 진짜. 저 현실에서도 그렇게 자, 어. 소파? 소, 이게 여기에 소파잖아요? 오! 풀어줄게, 풀어줄게, 풀어줄게. 요, 오케이, 오케이. 타짱을 한번 믿어보자고. 와, 이런 미친! 어, 그, 그러면은 그 말은 저 플레이가 죽게 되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구, 내가, 야, 니가 했다고! 아! 아! 아이씨, 아, 좆됐다. 새겨버려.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운데? 살짝 어려운데? 이거 어, 어떻게 이동해야 되지? 저기 갔다가, 도, 내가 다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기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숨어버려요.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 한번. 와, 이거 조용히. 안녕. 뭐야? 세계의 바깥 출구를 찾으래요? 백룸이냐, 씨. 뭐야, 이거? 야, 뛸 수가 없으니까 빡세다. 신기하네요. 와, 진짜 백룸 같아, 이거. 와, 진짜 백룸 같아, 진짜. 잘 만들었는데요? 오, 은근, 은근 잘 만들었다, 이거. 오, 운동신경. 오, 씨발. 아, 좆됐다, 씨. 어? 갑자기? 갑, 갑자기 카트라이더를?
아, 형이 또 이제 카트라이더 또 이제 한 공신 하거든요. 예. 여기 지금 좀 인정할게요. 오케이, 지금 좀 인정할게요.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인정이지만, 어, 이렇게 나가시고. 음, 인코스, 음, 중세, 음, 안 돼. 음. 어, 어, 씨, 새끼. 앞으로 가주면서, 어, 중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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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중세. 어, 내, 내가 일 등이에요. 음, 안 돼요. 나가요. 어.
중세.
아, 이 새끼! 사기했어, 사기! 지금! 응, 안 돼요. 응, 안 돼요. 응, 안 돼요. 응, 내가 일 등이에요. 에이, 형이야. 어, 바로 보여주자. 아, 재밌다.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 안에 미타가 존나게 많은데 추악한 미타에 슬픈 미타에 그 내가 어떻게 다 확인을 해. 옌병아, 내가 가가지고 내 목숨을 그 목숨까지 해가지고 하라고? 캐피. 오. 와우! 다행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진짜 개잘 개재밌다 하더라고. 이거 외국에서 되게 유명하던데. 그래서 지금 하고 있어. 저도 하고 있어요. 아, 아, 야, 어, 귀엽다. 아, 미타짱 고맙다고. 아이스테리오. 내가 내가 너 구해준다 했는데 씨. 오케이, 무조건 해보겠습니다. 기다려. 어? 이상한데 소리가? 야, 날 잡을 생각 하지 말어. 미안하다. 잘못했다. 형이 미안하다. 아니야. 형이 진짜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형이, 형이 실수였어. 미타짱, 이 오빠가 실수를 했네. 미안하다. 잘못했습니다. 잘... 아, 이런 거 못하는 거 알죠? 미타짱? 미타짱 죄송해요. 미타짱, 아무리 그래도 여기다가 식칼, 식칼 던지기 놀이를 하면 어떡해요, 미타짱. 아! 미타짱, 내가 갑니다. 갑니다. 아, 제발. 아니, 아니지. 제발. 제발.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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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어.
제발. 제, 제, 제발요. 제발요. 저번 개, 아! 개새, 개새끼야. 야이 개새끼, 개새끼야. 아! 아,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앞에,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앞이 임마 안 보인다고. 아, 제발. 아! 개새, 아이, 개새끼, 새끼야. 개새끼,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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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야, 빠따 들어와. 빠따 있다. 너, 너 형한테 맞는다 했다. 형 안 맞아? 형 안 맞준다 했다. 형이, 형이 나 안 봐준다 했다. 미타, 여, 미타 여자도 존나 팰 거야. 머리털 다 뽑을 거야, 하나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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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씨! 일로와. 일로와, 씨. 어, 어, 그래, 미타 머리, 이거 미타 머리라 생각하고 대가리 개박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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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타, 미타, 불알. 오케이, 나이스. 근데 미타 여, 여잔데? 아, 오케이, 어쩔, 어쩔. Let's go, let's go, let's go. 자동으로 맞춰지네. 아! 대가리 부숴볼라. 야, 일로와. 일로와, 이 개새야. 야, 문 열어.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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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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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 꺼져. 아, 좆됐다, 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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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째껴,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오나요? 뭔가 오나요? 아, 안 오고 있어요, 안 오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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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오나요? 안 옵니다, 안 옵니다. 뭔가 오나요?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와, 이게라뇨, 무슨. <laughs> 어? 그, 저, 저 아이가 불쌍한 미타인가봐요. 바로 도와주고, 바로 도와줍니다. 얘 좆된 거지? 아, 아니네. 뭐야. 불쌍한 미타네. 야, 너 얼굴이 왜 이래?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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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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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 꺼져. 아니, 얼굴이. 혹시, 혹시 얘가 그, 그 날 죽이려 했던 그 미타 십 세한테 얘가 혹시 당했었나, 얘도? 얘도 이렇게 당했나, 혹시? 문으로 나갈 수 없다고? 아니, 정확한 대답을 해줘야지, 이 새끼야. 야! 혼날래? 이거 캐릭터 뭐 꺼져, 이년아. 어, 이렇게 질척거려. 엄마, 나는 임마 세상에서 질척거리는 게 제일 싫어, 임마. 알았니? 어, 너 올 거면 따라와, 임마. 아, 이 오빠랑 같이 가자꾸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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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꺼져 이씨. 어디 가? 오 쉣! 응 피해버려. 응 피해버려. 어 피해. 아이씨 안 꺼져? 어딜 감히. 내가 몸값이 얼만데 씨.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가주는 척하면서 오른쪽으로 윙 돌아주고 뛰어버려. 자자자자자 달려주시오. 와와와. 자자 바로 갑니다. 자 바로 갑니다. 바로 아 아 아 아 아 아. 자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자자자 뛰어주시고요. 어 오른쪽 오케이 피해주시고 오케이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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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돌아주시고요. 자, 자 어딜 구질구질하게 이씨. 어, 뭐지? 이거 맞나 이거? 이거 계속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였네! 미타가 보는 것이 바로 출구네! 미타야 고맙다. 이걸 알려줘? 바이 짜이젠. 자, 미타가 바로 알려준 덕분에 바로 찾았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뭐야? 미타짱. 우와, 야 이걸로 이걸로 무기 써도 되겠는데? 야, 살려준 다음에 나를 왜 이상한 데에다 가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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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갈, 갈게요. 갈게, 갈게요. 어, 아, 아닌데 이거? 어! 어, 씨발. 어, 씨. 어, 씨. 어. 미, 어! 목소리 낮추라는데? 빨리 가줍시다. 리타들이, 아, 미, 미 리타, 미타, 미타들이 위험해 보여요, 지금. 게임기, 레스큐리. 아, 저게 미타야? 그러면 내가 여태까지 귀엽다고 했던 미타가 전부 다, 전부 다 에이아이였다고? 자, 떨어주세요. 자, 앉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잘못 보냈는데? 저거 정상 수치인 것 같아요. 자, 비정상이에요. 속 까주세요. 자, 바이바이. 아, 그니까 존나 무섭게 생겼는데?
꺼져! 생긴 것부터 일단 문제였어. 일단은 생긴 것부터 일단 문제였어 그냥. 어. 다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아, 깔끔한 플레이. 어! 씨, 아, 진짜 개이씨. 위험하다고 한 게 더 가면 실패작, 아, 실패작들이 있으니까. 아, 시선 떼면은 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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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건 미리 알려줘, 임마. 형은, 어? 초등학교 때 개찐따 써가지고 눈 안, 안 마주치고 가는 거 나 제가 개잘했어요. 저 진짜 그거 개잘해요, 진짜. 저 현실에서도 그렇게 자, 어. 자, 바로 와버려. 아! 아, 개, 개씨, 개씨! 대굴빵을 이 새끼가. 할 수 있어요. 바로 넘어갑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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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달려갑니다. 바로 달려가요. 자, 자, backroom이에요. 갑자기 backroom이 왔어요. 자, 갑자기 backroom으로 와버립니다. 예. 아, 씨. 그거, 그거 backroom 아니야. 이거 좋겠다. 이거. 아. 형, 형은 다 봐요. 한번 보고, 오케이. 아! 아, 이렇게 가버리면서, 응, 한번 더 봐주시고, 오케이. 한번 더 봐주시고, 오케이. 봐주시고, 오케이. 봐주시고, 오케이. 봐주시고, 오케이. 바이바이. 올라가, 씨발, 올라가. 왜 이렇게 쳐내려 터졌어, 씨. 바로 성공이죠. 자, 바로 갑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아, backroom이요. 갑자기 backroom으로 갑자기 게임이 바뀌었어요. 갑자기. 예, 에스씨피가 갑자기 backroom으로 바뀌었습니다. 게임 주제가 바뀌었어요, 갑자기. 아, 진짜 빡센데, 이거. 와! 우후! 와, 이런 개이씨, 개이. 아우, 이씨. 개 같은 거, 이씨. 오우, 씨. 이 새끼 날 죽이려는데? 저 새끼 웃고 있다! 저 새끼 웃고 있다! 아, 진짜 뒤지기 힘드네. 아. 아, 본드까지 아주 새삼스럽게 붙여줍시다. 그애? 내 일부러 뺏어가서 허공에 던져. 아! 아! 걔네, 걔! 뭐가, 뭐, 오씨!
으아! 와, 씨. 진짜 졸라. 와, 개씨. 오! 어. 어, 귀여워. Let's get it. 갑시다. Thank you, thank you. 요. 어? 와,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오.
愛してる愛してる。愛してる。